부당한 비난에 대처하는 스토익의 침묵의 기술. 현대사회는 자기 피알과 적극적인 자기 의사표현이 중요해져감에 따라 침묵의 기술이 점차 잊혀지고 있습니다. 고대 스토익들은 부당한 비난에 대해 침묵을 적절히 활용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상황에서는 말하지 않는 것이 격렬한 논쟁에서 승리하는 것보다 낫다고 믿었습니다. 오늘은 타인으로부터 받는 부당한 비난에 대처하는 스토익들의 침묵의 기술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난에 대한 관점의 전환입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비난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보고 반응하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비난은 괴로운 것으로 판단하여 이를 즉각 회피하거나 대응하기보다 비난은 분석해야 하는 것으로 관점을 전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침묵으로 분노 조절하기. 부당한 비난 상황에 놓이게 되면 대부분 감정적 분노에 쌓이게 됩니다. 이 순간 감정 표출 대신 선택한 짧은 침묵은 폭풍 같은 강한 분노의 감정을 다루기 위한 안전한 장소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침묵으로 내면의 힘을 키우라. 스토익들은 내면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침묵을 활용해 왔습니다. 타인과의 대화 중에 충동적이고 가벼운 말을 사용하기보다 적절히 신중한 침묵을 선택한다면 당신 자신의 마음의 평화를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대화 상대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나인스토아 랩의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영감을 받아보세요.